아, 김호령 이야기를 해야겠죠. 중견수. 아, 일단은 기적이 일어났습니다. 기적이 일어났어요. 김호령. 그러니까 바람 잘 날 없었던 기아 타이거즈의 이십육 시즌, 이십오 시즌에 아, 김호령이 우는 좋은 운은 다 가져갔다. 이 할 오픈 치는 김호령은 정말 기아 팬들에게 우리의 소원은 통일 같은 어떤 좀 염원을 담은 주문이었죠. 어, 우리의 소원은 통일, 그다음에 우리의 소원은 이 할 오픈 치는 김호령, 이거였는데 그게 통산 아홉 시즌 만에 이루어졌습니다. 또 곱빼기로. 음. 나는 그냥 간짜장 시켰는데 간짜장 곱빼기가 온 거야. 타율이 이 할 팔 푼 삼 리, 오피에스 칠구삼, 더블유알씨 플러스가 백이십삼 점 이죠. 그러니까 이게 어떤 거냐면 드래곤볼 일곱 개 간신히 모아갖고 신용 불렀어요. 그때 막 네 소원이 뭐냐? 신용 아저씨가 묻길래 서울의 아파트요! 라고 이야기했는데, 야, 나는 솔직히 그렇게 얘기했으면은 뭐 진짜 막 저 노도강, 노원구나 도봉구, 뭐 강, 이런데 강북구 이런데 그냥 하나 줄 줄 알았어. 근데 용산, 잠실, 강남, 반포, 소위 얘기하는 이 노른자 땅에 이게 떡하니 생긴 거야. 어, 이, 그 정도 급이거든요. 어쩌면은 이제 이십오 시즌 기아 타이거즈를 뒤덮었던 다크포스의 반작용으로, 아, 이게 진짜 호령좌가 커리어 하이를 찍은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대단한 시즌이었거든요. 음. 덕분에 기아는 이십오 시즌에 애매했던 최원준을, 예, 속 시원하게 엔씨로 트레이드할 수 있었고요. 이십육 시즌 주전 중견수는 이제 김호령이 될 게 확실하죠. 어. 이제 중요한 거는 우상향을 할 수 있냐, 이 여부 문제인데 이건 진짜 아무도 몰라요. 이제 시즌 까봐야지 아는 거다. 만약 김호령이 이제 과거의 김호령으로 다시 돌아간다. 그래서 머리가 존나 아파지는 거죠. 이제 김호령이 이십육 시즌 후에 에프에이가 되거든요. 뭐 일단 팀에 잔류를 하냐 아니면 다른 팀을 가냐, 또 기아가 합리적인 계약을 하냐, 이거는 그때 가서 또 볼 일이고요. 우선은 김호령이 몸값을 떠나서 잘해주기를 바라야죠. 그래야죠. 음. 하여튼 좀 머리가 아프다. 예, 입니다. 나성범 지난 시즌까지는 잦은 결장, 그냥 불만족스러운 비율 스탯에도 불구하고 저는 나성범을 그래도 실드 치는 사람 중에 한 명이었습니다. 근데 이제는 그렇게 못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나성범을 두둔하고 신뢰했던 거는 제가 나성범 팬인 것도 맞지만, 그거보다는 나성범이 그동안 써왔던 성실하고 화려한 커리어가 있었기 때문에 그래도 나성범은 이 정도는 해줄 거다 라고 믿었던 거고, 실제로 이제 기아로 넘어와서 에프에이 첫 해였던 이십이 시즌 전경기를 다 뛰었어요. 더블유알씨 플러스가 백육십일 점 팔이었어. 그러니까 팀이 좀 성적이 안 좋아서 그렇지, 아, 더블유알씨 플러스 백육십일 점 팔이면 엠브이피급 성적입니다. 그러나 이제는 그거 다 과거가 됐고요. 옛날 이야기가 됐고 도저히 이제 믿을 수 없다. 왜냐? 같은 이치예요. 믿었던 이유는 그 전에 나성범이 워낙 잘 뛰었으니까. 근데 이제 못 믿겠다. 이유는 이제 샘플이 충분해. 이십삼 년부터 이십오 년까지 계속 부상이야. 부상, 부상. 시즌을 온전히 소화하지 못한 지난 삼 년간의 기록 때문이고, 또 스탯을 논하기에 앞서서 일단 경기를 뛸 수 있냐, 이 선수가. 일단 신뢰를 못하겠다. 그리고 이젠 뛴다 하더라도 백사십, 백오십은 지나가 뭐 차치하더라도 백삼십 킬로미터대 빠른 공에도 자꾸 헛스윙하고 정타를 못 맞추는 그런 좀 답답한 스윙에 좀 심장이 터져버릴 것 같습니다. 이제 선수가 팬한테 아 좀 믿어달라 라고 말하기 전에 이제는 이 정도 됐으면 선수가 팬들한테 믿음을 먼저 주는 게 이게 예의가 맞다라고 생각해요. 아니 나도 믿고 싶어요. 지금 우리 비빌 언덕도 하나도 없는데 나성범 같은 베테랑이라도 믿고 싶다고 정말. 근데 못 믿겠어. 어, 아니 뇌가 있으면 믿어지냐? 나성범 부모님 외에는 아무도 못, 아, 부모 가족들도 있겠구나. 그 사람들은 믿겠죠. 근데 아, 팬 입장에서 나도 나성범 팬이었는데 못 믿겠어요. 이제 진짜. 잘하면 그때 다시 믿을게요. 어. 아 근데 못 믿겠어 진짜. 아 이제 이창진 같은 그런 좀 어, 중견급들은 오늘 이야기에서 할 거는 아닌 것 같고요. 중견수 박정우, 야구 실력을 떠나서 나는 좀 박정우 애가 좀 모자란 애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내가 좀 오늘 좀 세게 얘기할게요. 어, 한심하다. 그러니까 야구 스탯을 늘어놓고 이야기를 하기 전에 도대체 선수가 뭔 생각으로 팬이랑 에스엔에스로 설전을 벌인 건지 나는 이 박정우라는 선수 뇌구조를 좀 뜯어보고 싶습니다. 진짜. 어. 아니 팀이 시즌 중에 나락을 가던지 어쩌던지 물론 팀 스포츠이기 때문에 중요하지. 근데 개인 박정우 개인에게 포커스를 맞춰보면은 작년 이 장, 지난 시즌이 얼마나 좋은 기회예요. 황금 기회. 어. 몇 년 동안 외야 한 자리 이제 기둥받고 부상도 없어. 그냥 전 경기를 다 뛰어. 그랬던 소크라테스가 이제 집에 갔어 드디어 이십오 시즌에. 그 다음에 백오십억 에프에이 연봉 받아갖고 이제 돈 많이 받으니까 그 거기 자기 이름 쓰고 시작하는 나성범 부상으로 팔십 경기 꼴랑 뛰었습니다. 이런 상황에서 양 코너 수비 잘하는 선수가 하나도 없는 이 상황에서 그나마 팀에서 수비 잘한다, 발 빠르다, 어깨 좋다, 툴 가이로 인정받고 있는 박정우가 본인의 공격에서도 장점이 있는 컨택과 빠른 발 이런 거 이용해갖고 한 자리 눈도장 찍어서 차지하면 지 앞길 피는 건데, 대신에 이십오 시즌에 박정우에게 남은 건 뭐예요? 느금마. <laughs> 어, 야구 스탯이 아니라 에스엔에스로 팬한테 느금마 이거 패드립 친 거 이거 하나 남았어요. 이거 하나 남았다고. 얼마나 아까운 기회야. 어, 나중에 잘 되면 뭐 잘 됐으면 좋겠어요. 근데 잘 되면 다행인데 진짜 운도 안 맞고 그래서 박정우가 커리어가 별 볼 일 없이 진짜 은퇴를 너무 빨리 하게 됐어. 이십오 시즌의 그 가을이 얼마나 후회가 남겠냐고. 야, 때가 정말 기회였는데 그때 내가 자리 잘 잡았으면 내 커리어가 어떻게 됐을지 모르는데 내 그 지랄 느금마 이거 시전한 것 때문에 구월 달에 일 군에서 말소되고 그 다음에 못 올라왔잖아. 그냥 그대로 시즌이 끝났잖아. 퓨처스 뛴 것도 아니고. 그리고 가을 야구가 갖고 거기 그 어린애들이랑 그게 됩니까 그게? 그냥 굉장히 이런 얘기 이렇게까지 이야기하는 거는 제 기대했던 선수라 그래요. 기대했던 자원이고 기아 타이거즈라는 팀의 미래를 위해서라도 꼭 터져야 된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게 안 되고 저렇게 뻘짓하다가 조기에 시즌을 마감한 게 너무 좀 실망스러워요. 어. 그런 그따위 정신머리와 attitude로 과연 이 프로바닥에서 성공할 수 있을까?
변우혁이랑 함께 이십오 시즌에 가장 큰 실망을 한 선수가 박정우, 그리고 나성범이에요. 우익수 정해원, 몇 안 되는 기아 이제 상위 지명자 출신 유망주죠. 무려 이십삼 드래프트 삼 라운드, 그 다음에 이제 휘문고 출신입니다. 삼 루 출신이었지만 토미존 수술했고, 이번 지난 시즌 이제 처음으로 외야 전향했죠. 공수 모두 아직 일 군에서 통하기에는 좀, 어, 이르다, 좀 힘들다 라는 거를 좀 한계를 봤던 이십오 시즌이고, 뭐 아직 기회는 많으니까요. 어린 선수고. 근데 일단 이 친구도 좀 문제가 생각보다 빠른 공 대응이 잘 안 된다. 우타 빅 배트으로 클 가능성이 있어서 아직 한계를 단정짓기는 어려, 어려운데, 여러모로 뜯어봐도 아직 일 군에서 뛸 준비는 안 됐다라는 거를 여러 가지에서 보, 보였어요. 일단 군대를 다녀와야 됩니다. 박재현도 마찬가지죠. 처음에 막 시범 경기 때 잘하고 그 다음에 일 군 엔트리로 커리어를 시작을 해갖고 야 뭔가 저는 좀 다른 놈인가? 라고 봤는데 시즌이 거듭될수록 아 역시나구나. 퓨처스에서도 그렇게 성적이 빼어나다라고 보기 어렵고, 그 다음에 나름의 장점이다라고 이야기를 듣던 수비에도 아 개판이었다. 공수주 모두 좀 큰 벽을 느끼던 이십오 시즌, 얘도 군대 갔다 와야죠. 박헌 상무 지원을 해갖고 최종까지 갔으나 고배를 마셨습니다. 근데 앞에 박재현이랑 정해원이랑은 다르게 박헌은 어, 겨울을 좀만 잘 보내면은 좀 터질 수도 있겠는데 라는 좀 가능성을 좀 저는 봤어요, 나름대로. 근데 얘도 일단은 군대를 다니고 갔다 와서 그 다음에 봐야겠죠. 야수는 서두를 필요가 없습니다. 어느 정도 몸이 진짜 좀 여물고 그래야 되기 때문에 확실하게 군대부터 빨리 다녀와서 그 다음에 쭉 달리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, 지금 우리가 뭐 정해원, 박재현, 박헌 이런 애 뭐 저 새끼는 안 된다, 어, 그렇게 단정 지을 필요는 없고, 반대로 또 쟤는 무조건 된다라고 설레발칠 이유도 하나도 없고요. 외야수 중에 한승연이라는 애가 있어요. 카라 한승연 아니고요. 야구선수 한승연인데, 음. 야구 잘하는 애들이 쏟아졌던 이십이 드래프트 이제 우리가 팔 라운드에서 뽑은 전주고 출신의 군산의 아들이에요. 군산초, 군산중 나와서 전주고를 갔는데 이 친구도 이제 우타 빅 배트이에요. 걸리면 좀 넘어가는 natural slugger 유형인데, 이 말은 뭐예요? 아, 컨택에 약점이 있다. <laughs> 컨택이 오지게 안 됩니다. 상무에서 많은 경기를 좀 출장 못하고, 음, 난 유월에 전역을 했는데 이십오 시즌은 퓨처스 기록도 형편이 없어요. 어, 오프 시즌을 잘 준비를 해갖고 내년에 뭔가 이 군에서 우선 커리어 모멘텀을 만들어주고 그리고 이제 일 군에 올라와야 될 선수인데, 좀 얘는 그래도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는 게 일단 수비가 돼요. 음, 지금 뭐 얘기했던 선수 중에서 수비 재능으로 보면 한승연이 안 밀립니다. 다른 친구들한테. 어, 지금 코너도 다 볼 수 있는 선수고, 어, 수비가 기본적으로 나쁘지 않은 선수이기 때문에 공격만 좀 잘 되면은 좀 받고 키워볼 만한 친구다. 그 다음에 컨택이 잘 안 되는 것 뿐인데, 어, 선구안은 괜찮은 편이고, 어디랑 비슷하냐면은 저기 한화로 우리가 트레이드 시켰던 이진영이랑 좀 비슷해요. 음, 파워는 좋고 선구안은 좋은데 컨택이 안 돼서 삼진을 이진영 같은 경우에는 좀 솔찬히 당하는데, 반대로 한승연은 컨택은 좀 약한데 삼진도 잘 안 당합니다. 어, 그러니까 수비, 어깨, 주루 모두 좀 평균 이상의 툴 가이예요, 한승연. 어, 컨택만 진짜 좀 어떻게 끌어올리면은 제법 쓸만한 작품이 될 수 있는 친구가 한승연이다. 어, 수비가 되니까. 반대로 많은 분들이 아직까지 좀 기대를 갖고 있지만 저는 그렇게 가능성을 높게 안 보는 친구가 김석환이에요. 수비가 너무 안 돼요. 아, 어느 정도의 공격에서 계산이 서면 수비를 excuse하고 그냥 공격에서 갚아라 이렇게 되겠는데, 현실은 지금 삼진은 삼진 많이 당한다라고 하는 오선우보다 더 삼진을 많이 당하는 게 김석환이고, 오선우는 일루래도 그래도 그럴듯하게 보지, 김석환은 뭐 내야는 물론이고 외야 어디 하나도 좀 맘 놓고 놓을 수 없는 그런 좀 처참한 수비 실력을 갖고 있기 때문에 저는 좀 성공 가능성을 박하게 보는 편이거든요. 아, 그래도 진심으로 잘 됐으면 좋겠어요. 어, 내가 야알못 소리 듣는 게 낫지. 어, 그냥 야, 저 놀고 싶다 저 새끼 저 김석환 그렇게 안 된다라고 하더니 봐라 우리 석환이 삼십 홈런 치고 성공했다. 아예 그러면 나 인정한다고요. 아, 그래 내가 야알못이 맞아요. 어, 그래도 선수가 잘 됐으니까 얼마나 좋아요. 아, 그렇게 얘기하겠는데, 아, 글쎄요. 뭘 어떤 근거로 얘의 미래에 대해서 밝게 생각해야 될지 좀 잘 모르겠어요. 좌투좌타, 아, 우투좌타가 아니라 좌투좌타, 내추럴 좌타 big bat, 넌 화끈한 파워 툴, 이거는 인정인데 그거 외에는 뭐 없어. 어, 너무 좀 심각해요. 삼진도 너무 많고, 어, 수비도 안 되고. 그러니까 지금은 빠따를 들고 뛸 게 아니라 진짜 성공하고 싶으면은 진지하게 하루에 열두 시간씩 외야 펑고를 받아야 되는 선수가 김석환이다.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그 다음에 퓨처스에서 그나마 좀 괜찮게 빠따를 치는 선수가 이제 이영재라고 있어요. 이십일 드래프트 이제 이 차 오 라운드로 뽑은 유신고 출신. 이 친구도 이제 우타 빅 배트인데, 아, 작년에 이제 지난 시즌에 홈런 열세 개 쳤거든요, 퓨처스에서. 근데 얘도 컨택이 좀 많이 안 되고 삼진을 오지게 당합니다. 그 다음에 수비도 딱히 강점이 없어 보여서 어, 얘도 이번, 이번 겨울을 좀 잘 보내는 게 중요해서 내년 봄에 어떤 모습을 보이는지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결론은 카스트로야. 어, 어디든 다 들어간다라고 생각을 하고 글러브는 낭낭하게 챙겨와라. 요거죠. 준비가 힘들면은 컨테이너로 보내라고 할게. 딱 요 정도로 오늘 포수부터 외야까지 좀 봤습니다. 좀 많이 심각하죠. 군 문제는 진짜 뭐 답도 없어요. 뭐 애들이 올림픽 노리는 거, 아시안 게임 노리는 것 같은데 과연 갈 수 있을까요? 진짜 뭐가, 그러니까 성적이 잘 나오든 안 나오든 진짜 부상은 없고 그냥 애들이 정상적으로 다 건강한데 이제 정말 나, 늙고 나이가 들어서 안 된다.
라고 하면은 차라리 그거는 그렇게 기분이 나쁠 것 같지는 않아요. 그냥 인정하면 되니까. 어. 모두 어떤 선수든 간에 세월의 무게를 이길 수 있는 선수는 없고요. 어. 그게 김선빈이든 나성범이든 건강하게 한 시즌을 뛰었는데 더 이상 그 선수들이 안 된다. 아, 난 그거 갖고 욕하고 싶지는 않아요. 어, 모두가 나이를 먹어. 어, 모든 야구 선수가 다 나이를 먹고 은퇴를 해요. 선동열도 은퇴를 했고 이종범도 은퇴를 했고 제가 처음으로 좋아했던 김성한 아저씨도 은퇴를 했어요. 나이를 먹고. 뭐 김선빈이라고 나성범이라고 뭐 다릅니까? 결국 나이를 먹으면 은퇴를 하겠죠. 어, 다, 다 신체 능력이 떨어지는 거고. 그런 시간은 온다는 건 그거는 자연적인 거기 때문에 그걸로 선수를 욕하고 싶지는 않아요. 나이를 먹어서 이제 기량이 안 된다. 박수 쳐주고 그동안 수고했으니까 앞으로 제이의 인생도 잘 살아라라고 얘기해 줄 수 있는데, 이거는 부상을 당해갖고 내가 결장을 하고 그래서 그 자리를 다른 선수들이 메우고 막 힘겹게 힘겹게 똥꼬쇼를 해가면서 시즌이 너무 열받을 것 같아. 어, 건강했다면, 어, 아 부상이 없었다면, 이런 계속해서 그 부질없는 가정을 하면서 팬들이 정신적으로 스트레스를 받아야 되잖아요. 그냥 경기를 뛰는데 더 이상 빠따가 빠른 공을 못 쫓아가고 어, 수비할 때도 더 이상 이제 주력이 안 돼갖고 필딩이 안 되고 낙구 판단이 안 되고 그러면 선수 본인이 스스로를 납득한다고요. 아, 이제 내가 안 되는구나. 내가 자리를 내 후배들한테 물려줘야겠구나. 그러면 그냥 그거는 자연스럽게 아름다운 퇴장인 거예요. 어, 박수 쳐주고 은퇴식 때 박수 쳐주면 되는 거야. 새로운 애들이 올라가고 경쟁하면 되는 거고. 근데 부상을 입게 돼서 그렇게 경기를 못 뛰면 우리가 쓸데없는 또 행복 회로를 돌려야 된다고요. 안 아프다면, 건강하다면 뭔가 잘할 수 있지 않을까? 쓸데없는 짓거리를 가정을 계속 돌려야 된다는 거지. 그냥 깨끗하게 안 된다라고 포기를 하고 다른 자원을 찾아서 가면은 되는 건데, 자꾸 쓸데없는 가정을 하면서 아 그래도 뭔가 미련을 갖게 되잖아. 얼마나 안 좋아요. 연인 관계도 마찬가지죠. 여자친구랑 남자친구랑 잘 사귀다가 이제 진짜 마음이 식은 게 확실히 돼갖고, 그다음에 아니면 뭐 어떤 현실적인 벽에 부딪혀서 아 저 사람이랑은 더 이상 못 가겠다 라고 헤어지게 되면 그냥 그래 우리 뭐 만났던 시절은 그렇고 앞으로 잘 살아, 그리고 빠이빠이 하면 되는데, 자꾸 그 어떤 상황적인 거에 의해서 막 헤어지게 되고 이렇게 되면은 아 그때 이랬다면 그때 저랬다면 미련이 남게 되면 굉장히 지저분해진다고요. 마찬가지예요. 트레이닝 코치는 지난 트레이너 파트는 지난 시즌 전에 교체가 된 걸로 알고 있어요. 이번 시즌에 되는지는 모르겠어요. 저는 이창진도 어, 한계가 명확하기 때문에 사실 이제는 더 말하고 싶지가 않아요. 어, 이창진도 이제는 어려워요. 어, 저는 그렇게 크게 기대하지 않습니다. 이제 기대할 만큼 기대했고 긁어볼 만큼 기대해봤다라고 생각해서 이창진도 그렇고 뭐 valuable한 선수다라고 생각하진 않아요. 항상 얘도 기회는 넘치게 왔어요. 어, 기회를 못 받은 선수가 아니야. 근데 기대가 기회가 올 때마다 지도 맨날 부상으로 꼬꾸라지고, 어, 그 다음에 그 기회를 못 받아먹는 선수 중에 한 명이 이창진이고, 박정우보다 조금 낫다. 어, 박정우보다 조금 낫다. 벌써 내년에 서른다섯 살입니다. 그 다음에 선수가 눈야구가 잘 되는 거는 맞는데 너무 타석에서 소극적이고 배슬 내는 거를 두려워하기 때문에 어렵다라고 봐요. 고종욱 같은 선수도 이제는 좀 한계가 명확하죠. 어떤 우리가 depth 차, depth chart에 넣고, 왜 기본적으로 고종욱도 수비가 안 좋잖아요. 그러니까 딱, 딱 대타, 그러니까 작년에 고종욱이 외야로 뛰었던 이닝을 생각하면 우리가 얼마만큼 팀이 개판이었는지를 알 수 있는 거죠. 더 이상 그런 모습을 보면 안 된다라고 생각해요. 어. 고종욱 정도에 되는 선수가 자꾸 글러브 끼고 외야에서 뛰어다니면은 또 팀이 좆바같다는 뜻이에요. 음. 아, 우리가 또 가면은 안 되는 그 길을 또 가고 있구나 생각을 해야 되는 게, 자꾸 고종욱 같은 선수가 이 대타로 나와갖고 그냥 타석을 소화하고 들어가는 게 아니라 자꾸 주전 자리에 외야수의 이름을 올리고 이런 모습을 보면 안 돼. 진짜 이거는 젊은 애들이 뭔가, 와, 기본적으로 수비가 안 되는 선수들이 자꾸 주전 야수로 나온다라는 거는 팀이 잘못된 방향으로 가고 있다는 뜻이죠. 좀 일 군다운, 케이비오 일 군다운 야구를 봤으면 좋겠어요. 최소한의 평균 정도는 되는 수비 실력을 가지고 있는 선수들이 주전으로 나와야지, 평균에도 한참 못 미치는 애들이 자꾸 주전 외야수랍시고 글러브 끼고 깝죽거리는 거를 왜 우리가 이우성 중견수 같은 그런 야구를 보면서 어, 막 차이네, 왜 본인의 그 영역 앞에 오는 공도 제대로 처리가 안 돼갖고 막 코끼리 쇼하고 저글링하고 이런 저질스러운 야구를 우리가 보면서 고통을 받아야 되냐고.